Hi. 응? 역시 예상대로 십 킬로미터로 갔구나. 어, 다부니 방송하자마자 예상대로, 어, 그 누구지? 걔 누구냐? 어. 야생 다부니로 만났다. 씨피는 삼십오 렙. 아, Cute. 어, 뭐야? 왜 시뻘거냐 이거? 이게 시뻘거네. 씨피가 낮은데? 어, 야, 야, 야. 어, 눈파임 먹여야겠다. Cute. 별의 모래 뭐야, 방금? 이천육백 개요? 제가 잘못 봤나요? 어? 고기채네. 이거 뭐예요? 이거 보너스 있어요, 혹시? 이육삼오 뭐지? 조각도 안 켰거든요? 처음 잡아봤는데, 이거 칠원과입니까? 왜 이렇게 많이 주지? 별의, 별의 모래를? 버그인가? 이런 거 안 나오나? 아, 이거 맞아요? 기본이 이천백이라고? 아, 진짜? 아, 별의 모래 많이 줘요, 이거. 아, 나 처음 알, 나 처음 잡아봐가지고. 자, 몇 주나 볼게요. 별의 조각 켰고요. 삼 일자, 삼 일, 사천이요? 아니지? 사천칠백팔십칠을 준 건가?
사천팔백삼십칠이요? 와우, 별의 모래 오천짜리다. 맹. 어? 이로치 아니야? 어? 이걸? 구구를? 씨피 꽤 높네. 사백칠십. 하나, 둘, 잡았고. 어, 열두 시 되기 전에 달달한 이로치를 먹었다. 규규. 아, 개체는 똥인데 좀 개체값 좀 그래도 야무진 거 좀 주시면 안 되나? 떨어박시. 오이. 아, 사일? 잠깐, 개똥인데? 어. 에이, 참. 에이. 도르박시. 일 킬로미터를 걸어야 진화할 수 있는 오 세대 팔이 나왔다. 드디어 도등한다. 하나의 돌을 사용해보자. 아, 귀여워. Cute. 애교 부리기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오오사 치라치노. 음, 십만 볼트. 다음 도등. 배틀로 얻을 수 있는 곤율랭. 이십 레벨 고정. 그러나 벗. 육백칠십구인데 강화하면 칠백육십육이 나오는 그 레전드. 어, 조버그. 어, 개체값 이렇습니다. 누가 보면 교환한 줄 알겠어? 어, 그리고 씨피가 왜 다 고정이죠? 칠백오십오, 칠백오십오, 칠백오십오. 이것도 설마 버그인가? 아니면 진짜 이렇게 나온 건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칠칠사.
칠칠, 어? 칠, 어? 고정이에요? 하하. 고정인가? 이걸로 진화하겠습니다. 이거 이상으로 안 나오대. 더 이상 못 참겠다. 도등하자. 스웩이 넘칩니다. 어, 바지 흘러다니는 거 거의 뭐 저스틴 비버요. 어, 이거 거의 비버 형님이야. Rock and roll baby 역시 락 스피릿 지려버렸고 후드 모자네. 후드 모자인데 저 바지 내리는 센스. 어, 크, 지려버렸네. 바지 좀 패션 좀 아는 친구. Rock and roll baby. 어. 아, 맞다. 아, 아, Cute. 후드 모자 귀엽네. 스킬 잘 줬네. 음. 아, 이거 하이퍼리그에서 쓰고 싶다. 좀 애매하네, 근데 씨피가. 에이치피만 조금 더 높았더라면. 가자. 으악! 굉장히 치명적인데? 아, 이 하트 치명적이네. 음.